델핀 버튼 드레스 어떤가요? 굉장히 단아하죠? 까미유 드레스랑 또 다른 느낌으로 매력적인 브라운의 원단이에요. 스트라이프가 쭉 들어가 있고요. 이게 스트라이프가 굉장히 튀지 않는 브라운 위에 아주 내추럴 핀 스트라이프랑 조금 더 고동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고동색 느낌이 나는 그런 핀 스트라이프가 아주 얇게 자리 잡혀 있어요. 멀리서 봤을 때는 크게 도드라지지 않는 느낌이어서 가까이서 봤을 때 굉장히 매력적으로 연출이 되는 그런 원단이에요. 그리고 요 라인에 이런 파이핑 테이프를 넣어줬어요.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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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되어 있는 trimming을 이렇게 위에다가 끼워 넣어줬고요. 조금 전에 드레스랑 다르죠? 선아 씨가 입었던 거는 에포닌 체크 드레스였고요. 요거는 델핀 드레스. 그래서 라인은 비슷해요. 라인은 거의 비슷하게 잡았고 원단이 달라지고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과 버튼이 달라졌어요. 허리 부분은 너무 높게 잡지 않았어요. 살짝 이렇게 편안하게 허리 딱 잘록한 부분에 위치할 수 있는 그런 라인으로 마무리가 됐고, 뒷부분도 이렇게 레이스업, 아까하고 방식은 비슷하죠? 레이스업으로 해서 스모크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더 원하시는 대로 조여서 착용하실 수 있는 그런 디테일 갖고 있죠. 이 부분을 다 풀고 느슨하게 한 다음에 위로 벗어주길 권장드립니다. 어쨌든 이런 디테일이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선아 씨가 다 벗고 보여드렸듯이 이런 부분들, 암홀 굴려진 라인이라든지 네크라인에서 떨어지는 이 부분들도 굉장히 불편하지 않게.
라인 자체가 정말 몸에 이렇게 착 감싸지는 그런 라인이라 몸이 엄청 예뻐 보여요.
그쵸. 저 엄청 허리 조인 건 아니거든요.
네, 근데
살짝 잡아준 느낌으로 입었어요. 기장은 또 항상 보시듯이 이 정도의 기장감을 갖고 있고요. 가슴이 조금 크신 분들이 이렇게 너무 당겨질 것을 걱정하실까봐 단추를 조금 더 늘렸는데, 가슴이 좀 있으셔서 약간 당겨지는 그 느낌도 사실은 여기 이 디테일들이 갖고 표현하는 그 느낌이기 때문에 그것도 많이 거슬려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조여주세요. 허리는 조일 때 위에서부터 조절을 하셔서 당기면서 당기면서 내려와서 허리에서 가장 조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근데 너무 조이는 것보다는 그냥 여기 적당한 게 제일 예쁜 것 같긴 한데 지금 어때요?
적당한 게 예쁜 것 같아요.
허리 사이즈?
저는 괜찮아요.
지금 대표님 몸에는 거의 최대로 줄인 거예요.
이건 버튼도 솥불 버튼으로 해서 이렇게 7개를 달아줬고요. 버튼 자체도 굉장히 두께감이 있으면서 예뻐요. 단추 열고 이렇게 내리셨잖아요. 이거 돌리세요. 그 다음에 어쨌든 이건 조금 풀어야 벗기 좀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돌리셔서 푸시면 될 것 같아요. 벗으실 때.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아까 사라씨가 벗고 입었던 그 디테일하고 비슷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보통 이런 거 입을 때는 저는 좀 약간 이렇게 입는 스타일을 좋아해서 나시로만 입으면 조금 수줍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블라우스 같이 걸쳐서 핀턱 블라우스예요. 이렇게 같이 걸쳐서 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데 위에다가 벨트를 이렇게 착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일단은.